우리 다 같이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clears throat> 잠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외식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나 우리는 뒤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만을 따르며 주, 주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고 있는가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 죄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내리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화의 선언은 이제 마지막으로 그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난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인 조상들의 본을 따라 그 조상의 양을 채우는 일을 하고 있음을 탄식하시면서 앞으로 그들이 그들의 조상보다 더 무서운 죄를 범할 것임을 예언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조상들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따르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잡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다시 포로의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복귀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도록 주께서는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외식하는 삶, 교만한 삶, 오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생각하였지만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들은 외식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뜻에 진정으로 합당치 않는 삶을 살았기에 그들에게 이러한 화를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화를 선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를 바라고 또한 바른 길을 가기를 원하셨지만 그들은 끝내 주님의 권면을 거역함으로써 결국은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고 하신 주님의 예언이 성취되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지금 주님께서 외치고 계시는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이들과 같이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바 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집이 진실로 황폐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외쳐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겸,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을 따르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선지자들의 비석을 무덤을 꾸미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선지자들의 무덤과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는 일에 열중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은 돌이켜보지 않고 선지자들의 의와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다가 죽은 일에 대하여 애석한 마음을 가진 듯이 그들의 무덤을 새로 꾸미고 단장하는 일에 신경을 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우리가 우리 조상 시절에 살아있었다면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게 한 조상들의 불의한 일에 자신들은 절대로 동조하거나 참여하지 아니했을 것이라고 다짐하면서 그때 조상들이 저지른 일에 대하여 매우 유감스럽게 여기는 듯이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이러한 외식적인 가증한 언행에 대해서 정면으로 공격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됨을 스스로 증거함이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죄하시고 너희가 너희 조상의 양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니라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판결을 받고 이미 멸망의 길로 나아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항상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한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도 그러한 삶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 또한 유대인들과 같이 외식하는 자라는 책망을 받게 됩니다. 첫째로 이 같은 그들의 말은 선지자들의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거하였습니다. 지난달 선지자들을 죽인 그들의 조상들도 그 선지자를 죽이는 일을 합당한 일로 여겼으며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다만 그들은 재앙의 선, 재앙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의 외침을 듣지, 듣기 싫어했으며 거짓 선지자들의 달콤한 예언을 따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수백 년이 지난 후의 결과는 그들이 죽인 선지자의 예언이 적중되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많은 이들도 또한 자신들의 조상들처럼 이 세상의 선지자로 오신 세례 요한, 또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그 당시에 살았더라면 우리는 그러한 죄를 범치 아니하였겠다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선, 옛적의 선지자들 핍박하는 그 삶이 지금 자신들에게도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었지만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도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들도 이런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도 주를 믿는다면서 교회를 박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한 주님을 부인하고 있지는 않은지, 새로운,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고 있지 못하는지를 우리는 뒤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들은 이처럼 자신들은 그러한 결과를, 결과적인 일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외치던 그들이지만 성령이 증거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의 여러 가지 증거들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다시 시기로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로 음모를 꾸미는 것으로 이들은 주님을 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를 죽인 지난날의 자기 조상들을 따라가는 일이며 그들 스스로 그 자손임을 나타내는 일이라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그들의 의중을 샅샅이 살펴보시는 통찰력을, 통찰력을 가지고 너희도 너희 조상의 양을 채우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 말씀처럼 그들의 조상의 양을 채우고도 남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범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조상은 메시아가 오리라고 한 선지자를 죽였지만 그들은 그 선지자가 증언한 대로 오신 진짜 메시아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들이 할 일에 대하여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뱀, 뱀들아 하고 그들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보내시는 복음의 일꾼들을 죽일 것이라고 예언하심으로 그들의 조상의 양을 채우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많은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실 것을 말씀하시고, 그러나 너희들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구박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신 선지자나 서기관이란 표현은 신약시대의 교회에 세우신 하나님의 일꾼들의 구약적인 표현입니다. 선지자란 사도들이나 혹은 특별한 사명을 받아 사역하는 일꾼을 말하고, 서기관이란 가르치는 사명을 맡은 교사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핍박할 때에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많은 사도들과 주님의 제자들을 죽였으며 주님 자신이 자신에게 십자가에 못 박는 사형을 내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복음의 증거자들에게 채찍질하고 또한 그들에게 고난을 핍박을 가했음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이 같은 행동은 지옥의 판결을 결코 피하지 못할 것임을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넷째로는 예수님은 그들에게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조상들에 의해 저질러진 범죄에 대하여 그 기원을 아벨에게까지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요아스 왕 시대의 왕의 명에 격하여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백성들에게 죽임을 당한 스가랴에 이르기까지 의인과 선지자를 죽인 모든 죄악이 이 세대에 다시 돌아올 것임을 경고하셨습니다. 그것은 이 세대에 와서 그들 자신이 그 이 의인과 선지자의 살인사건의 총결산이라고 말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것으로 그들 자신의 손에 의하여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예언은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성취되었으며 그들은 그때 그들과 그들의 자손들에게까지 그들이 흘린 핏값을 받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계 곳곳으로 흩어지는 비참한 결말을 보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선지자를 핍박하여 죽이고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 큰 죄를 저지르고 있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음을 이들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나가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우리 또한 그들과 마찬가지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더욱더 힘써서 말씀을 묵상하고 들으며 깨닫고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주께 드릴 때에 주님께서는 그 열매를 보시고 그를 기뻐하시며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삼십칠 절에 예루살렘을 부르시면서 슬피 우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예루살렘의 멸망이 이제 멸망이 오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하고 곳곳으로 흩어지겐, 흩어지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여 선지자와 의인을 죽인 죄로 인하여, 그리고 오리라고 증거된 메시아를 죽인 죄로 인하여 멸망받게 될 예루살렘의 운명에 대하여 목매어 탄식하십니다. 이 같은 모든 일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이므로 그 화도 이 예루살렘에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차 찾아올 예루살렘의 멸망은 견딜 수 없는 비극이었으므로 예수님은 가슴 아파하셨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예루살렘이 멸망하지 않고 그들 중에 있는 백성이 구원받기를 위하여 많은 애를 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고 하며 탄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그 죄악으로 죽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오히려 회개하여 사는 것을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는 흰 양털같이 흰 눈같이 희게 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오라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지만 그들은 그 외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귀를 막고 그 외치는 자를 핍박하고 죽인 것입니다. 그리고 최후에 오신 메시아를 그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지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세리나 다른 유대인들이나 아무 가림이 없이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으며 그들에게 구원의 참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지 아니하고 듣지 않았습니다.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며 아니하시며 꺼지지, 꺼지지 않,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그들을 깨우치려 하였고 그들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예수님께서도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고 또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라고 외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원치 아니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길이 참으시는 중에 많은 기회를 주십니다. 지금도 길이 참으시사 우리에게 참 도를 허락하시고 지금도 참고 참고 참으시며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모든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외쳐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루 헤아릴 수 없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믿을 만한 놀라운 이적과 표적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같은 하나님의 최종적인 권면을 스스로 거절하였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을 참람하던 신성 모독의 죄를 씌워 십자가에 못 박아 달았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황폐를 예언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너희 집이라고 하신 곳은 예루살렘과 아울러 그 중앙에 있는 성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과연 이러한 예수님의 예언대로 주 칠십 년 로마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 또한 무너져 황폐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외식하는 자들을 하나님께로 불러 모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함에도 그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많은 이들이 지금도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이들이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중에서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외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 명령에 우리는 그 명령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끝까지 패역하여 황폐되어 버린 이스라엘은 그들이 아무리 원한다 해도 그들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다시는 메시아를 만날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 죄를 범치 아니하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그 명령을 쫓아 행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며 끝까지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다가 주님 오실 그날, 그날을 예비하며 준비하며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대인들은 선지자의 무덤을 꾸미며 선지자의 의인들의 비석을 세우며 우리가 그 시대에 살았더라면 우리는 선지자들의 말씀을 들으며 선지자의 피를 흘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 조상보다도 더한 큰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오직 이 세상의 구원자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아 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뒤돌아보아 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유대인들과 같이 외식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 뒤돌아볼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오로지 회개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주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참 구원 얻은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아버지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